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로 성령의 사람 되게 하실 줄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앞에 계속하여서 북한을 위하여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합시다. 하나님, 북송된 3,000명의 생명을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 이러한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시간 올려드립시다. 저에게 들려온 소식은 이렇습니다. 중국에서 강제로 북송된 3,000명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북한에서 그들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아세요? 가족들에게 알리지도 않고 전부 관리소, 정치범 수용소로 보냈다고 합니다. 요즘도 사람들이 계속 북송되고 있습니다. 중국 공안도 애 낳고 살고 있는 탈북 자매들을 걸핏하면 잡아다가 취조하고 남편이 뇌물을 고이면 풀어주고 그렇지 않으면 북한으로 보내버린다고 합니다. 자매들이 낳은 아이들은 어떻게 되겠냐고요. 탈북 사역자가 탄식하며 눈물로 전한 소식입니다. 중국과 북한이 공조하여 중국에 있는 탈북자들을 검거하고 북송시키는 죄악이 즉각적으로 중지되도록 막아서서 기도합시다. 우리 시간 말씀을 다 같이 선포하며 주님 앞에 기도합시다. 감옥에 갇힌 자들을 기억하되 너희가 그들과 함께 감옥에 있는 것처럼 하고 학대당하는 자들을 기억하되 너희 자신도 학대를 당하는 것처럼 하라. 히브리서 13장 3절 말씀으로 중국에서 잡혀 강제 북송된 백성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가족에게 알리지도 않고 정치범 수용소에 몰아넣는 북한의 악행이 즉각적으로 중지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속히 강권적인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저들이 놓임을 받도록 긍휼을 다하여 주옵소서. 중국과 북한이 공조해 탈북자들을 검거하는 악행이 중지되게 하시고 하루속히 북한의 문을 열어주사 저들로 자유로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구원이 되시는 주님을 간절히 부릅니다. 구원이 되시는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옥에 갇힌 자들을 기억하되 너희가 그들과 함께 감옥에 있는 것처럼 하고 학대당하는 자들을 기억하되 너희도 자신도 학대당하는 것처럼 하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주님 앞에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 중국에서 잡혀서 북송되어진 하나님 백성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그들 가운데 주께서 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가족들에게 알려지도 않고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어져서 하나님 아버지 고난을 당하고 있는 이들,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악행들이 중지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북한의 악행이 하나님 즉각적으로 중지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속히 하나님의 강권적인 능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놓임받는 긍휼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주십시오. 우리 인간의 역사 속에 우리 인간의 행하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셔서 그곳 가운데도 카이로스의 역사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북송되어 잡혀있는 이들 가운데도 카이로스의 역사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셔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풀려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북송되어진 악행들이 멈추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갇혀있는 자들이 풀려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북한 땅이 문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하는 그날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주여, 우리가 주님 간절히 구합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도우시옵소서. 주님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주님을 간절히 기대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감옥에 있는 이들, 수용소에 있는 이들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에게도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옥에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들을 통하여 주님의 복음이 담대히 증거되어지고 나뉘어질 수 있도록 그 가운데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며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의 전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의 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갇힌 자들이 있는 그곳 가운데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 그들을 다스리시고 그들에게 주님 주시는 평안을 주시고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옵소서. 주님 도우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주여 도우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은 하나님의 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곳에 갇힌 자들, 당신의 백성들, 그 가운데 하나님 임하여 주셔서 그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기에 그곳이 하나님의 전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전의 은혜가 그곳 가운데 임하여 주십시오. 주님 주시는 위로와 주님 주시는 평안이 그곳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갇힌 자들이 있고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우리의 구주이심을 믿습니다. 그들에게 능력이 되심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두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기 전에 한 가지 영상이 있는데요. 우리 이 영상을 보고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민들레 사역이라고 하는 북한으로 복음 풍선을 보내는 사역 영상입니다.
제가 개성 공단을 얼마 전에 가서 부흥하고 왔지만은 그 개성에 가니까 뭐라 그런 거 아니? 그 인민군 장교가 남쪽에서 오신 목사님 그래요. 한번 해봅시다 그래요. 나를 그래서 또 왜 때리려고 그러나 했더니만은 남반부에 있는 사람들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래. 그래서 제가 뭐 때문에 그러죠? 그러니까 비닐봉지를 이렇게 가져와서 이게요 남쪽에서 날아온 겁니다. 비닐이군요. 여기에 예수 믿으라는 삐라가 있잖아요. 이럴 수가 있어? 이거는 휴전협정에 어긋난다는 거예요. 이만큼 가져와서.
고마운 것은 어떤 분이 저를 찾아와서 그래요. 남쪽에서 오신 선생님, 목사님 성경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러고. 왜냐 그러니까 자기가 고무풍선 통해서 그 설교지를 받았다. 아, 그래가지고 예수 믿고 있다 그래요. 그럼 언제쯤 오느냐? 언제든지 그 바람이 부는 날 산에 가면은, 나무로 가면은 그리고 산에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복음을 북한 땅으로 보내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 이 일을 위해서 특별히 이 복음 풍선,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삼아주시고 하나님 이곳 가운데 이 사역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의 복음이 하나님 성경으로도 가지지만 하늘로도 이 풍선으로 거기에 적혀 있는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소식들을 일단 간단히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북한 정권은 더러운 오물풍선을 남한으로 날려보내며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악담을 쏟아냄으로써 자신들 또한 추악한 존재이며 악한 영적 세력의 조종을 받고 있음을 증거하고 있다. 그러나 우리는 복음풍선을 북한으로 날려보내 생명 얻게 하는 복된 소식을 전파함으로써 우리 각자가 복된 존재임을 증거해야 한다. 결국 북한은 우상숭배 국가의 모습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로 귀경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적용해보는 북한의 미래라는 본회 연구원에서 분석한 내용입니다. 북한이 살포한 오물풍선에 세상 방식으로 맞대응하기보다 오히려 북한 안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기회로 삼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같이 선포하며 기도합시다. 보복하는 일은 나의 것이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라 하고 말씀하신 분을 우리가 알고 있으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드는 것은 얼마나 무서운가. 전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기억하라. 히브리서 10장 30절 32절 말씀으로 북한을 위해 기도합니다. 추악한 오물풍선을 남한으로 살포하는 악행에 대하여 우리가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대응하는 방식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을 얻게 하는 복된 소식을 북한으로 전파하는 선한 일에 더욱 집중하게 하옵소서.
복음 풍선을 북으로 보내는 일이 법적 제도적 뒷받침을 통해 이전보다 왕성하게 하옵시고 풍선이 북한 방방곡곡에 날아가 닿는 곳마다 믿는 자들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주 만물의 주관자 되신 주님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우주 만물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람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곳으로 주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주의 복음이 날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시간에 북한 땅을 향하여 하나님 마치 민들레가 날아가는 것처럼 주님의 말씀을 날려보내는 하나님이 복음 풍선의 이 사역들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사역을 주님 더욱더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 사역을 더욱더 사용하셔서 주님의 복음이 그곳으로 증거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북한의 방방곡곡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그곳에서 하나님 아버지 풍선을 받아듣는 이들 가운데도 성령께서 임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그들에게 증거되어지고 그들에게 선포되어지고 그들의 마음에 박힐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을 의지하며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이제는 날려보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심을 찬양합니다. 날려서 하나님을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심을 찬양합니다. 성령 하나님, 북한 땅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이 복음 풍선이 날아가는 곳곳마다 성령께서 임하여 주셔서 보는 이들의 마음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보는 이들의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구입하며 하나님 아버지 주로 고백하며 그 나와 내 집이 구원을 얻겠노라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아버지 그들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에게 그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셔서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위로를 얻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의 손에 복음이 증거되어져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법적인 제도들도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십시오. 북한으로 풍선을 보내는 이 일이 법적으로 하나님의 제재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법적인 뒷받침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왕성하게 주님의 복음이 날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북한 땅을 향하여서 주님의 복음이 나아가는 이것이, 날려가는 이것이 북한 땅을 기경하는 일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북한 땅을 새롭게 하시는 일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당신의 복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북한 땅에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북한 땅의 백성들 가운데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몰라서 하나님 어두움 가운데 있는 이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 비춰지기를 기도합니다. 주여 도우시옵소서. 주여 임하시옵소서. 주여 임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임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땅 가운데 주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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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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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또 하나님이 이루기를 원하시는 일들을 우리로 기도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의 영광을 북한 땅 가운데 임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모든 기도를 모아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